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네오콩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형님.
뭐야? 끝났어, 이씨!
미네랄이
<laughs> 발음이, 채팅, 한국어도 발음이 세네. 끝났어!
끝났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아이씨. 다 죽이겠어, 이 쌍놈 새끼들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뭔, 오케이.
오케이.
노케, 이 새끼들아. 아이. 아이. 뭐길래 또 그래, 뭐길래.
아, 환장하네.
아, 설레발도 쩔어 아주 그냥, 이씨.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멀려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아니네. 아이씨. 어이구.
<laughs>
야, 저거 테라는가 보다, 이씨.
오케이.
아이씨. 잘못했네.
오, 뭐야? 테란 이상하다.
어?
야, 야, 도제테란이야. 도제테라니까 이상하지, 이씨. 이리 봐.
오케이. 도대체 이상하다. 투베러.
저그, 구발업!
공드론이다. 오케이.
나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허.
아, 뭐야, 뭐야, 뭐야. 아씨.
아하. 오케이. 얘 가스를 안 파. 가스 이제 빨리.
어, 까먹었어요.
아, 팔아 그래.
까먹고 있었어요, 형님. 까먹고 있었어요.
그래. 하고. 열심히 파.
오케이.
아이씨. 어? 어? 아, 이거! 야! 얘네 본진으로 가면 유닛 삭제된다.
어?
유닛 삭제됐어, 나. Zealot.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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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 여기. 거기. 뭐야? 뭐야? 아이씨!
뭐야, 이거!
됐다! 세로스 뭐야?
이것이다, 이것이다! 오케이!
뭐야?
아씨.
아니, 캐논이!
야, 5분 남았어.
깎였어.
방어건물 뺏는 거야, 방어건물. 아이씨.
아,
질러 겁나 세네. 아.
영혼이는 아니겠네!
와, 이거 막히네, 이게.
나 막았어!
겁나 세네.
좋아, 좋아, 좋아.
와, 씨.
막았으면 이겨, 막았으면 이겨, 막았으면 이겨.
아, 씨. 와, 근데 이거 5분에 하나라?
부속 건물 완성.
환상하겠네.
와, 프로 겁나 세네. 점사 다 했는데.
와, 씨. 저걸 막으셨네.
가츠는 아니겠네.
저걸 막으셔?
아, 씨. 근데 또 올 거 아니야.
요거 이러면 막히나?
부족합니다.
뭐야, 이거? 아이, 미친.
왜? 이건 문제 있어, 이번에. 아, 2대2 되게 신경 쓸 게 많잖아.
오, 뭐야, 영혼이.
<laughs> 아이, 당연히 그거 해야지. 아, 진짜. 야, 진짜. 코미디언인가? 아, 진짜.
<laughs> 아이씨.
아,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아이씨.
형, 11시 벌써 가요?
오케이.
맞아, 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 같이다, 다 같이다.
오케이.
저건가 봐. 그 유닛 네모칸에 2명 뺐나 봐. 아?
아직이다. 어? 아직? 못 찾았어? 못 찾았어?
뭐야, 이거?
나한테 온다.
야, 뮤탈, 뮤탈, 뮤탈!
나한테 온다 그런다.
뮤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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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탈!
아, 씨.
뭐야, 벌써가!
아, 그거네. 아, 좀!
마인이야, 와!
죽여! 빨리, 빨리, 아, 바로, 아, 자,
그거네, 아.
안 돼!
아.
<laughs>
와, 마인이라고.
와,
와, 씨.
해봐.
형, 11시로 간다, 이제 11시로.
오케이.
아, 또 이것 떴다고?
와, 잘 뜨시네, 능력이.
와, 마이.
와, 마인, 맞다. 뮤탈이 마인에도 막히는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같이, 같이. 아, 됐어, 됐어, 됐어. 오지마, 오지마, 그냥. 아, 오지마, 오지마.
간다, 올라가라! 다크 있다! 스캔 없으세요, 형? 저 뒤에 오버 있어요.
있어, 있어.
형, 저 뒤에, 스캔.
와, 뭐야, 여기까지야? 나 살려주소!
알았어, 알았어, 가고 있어.
아, 이거 배터리도 빼서? 근데 지똥만큼 있어.
아, 벌써 온다.
오케이!
아, 뭐야, 이거 벌써.
아.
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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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와, 벌써 지금.
마인 먹고 뚫으러 온다.
아이씨.
에?
뭐야? 아, 다리, 야, 다리, 야, 다리 조심해, 다리.
아, 여기? 11시?
11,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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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시, 5시, 5시.
오, 잠깐만. 어우, 씨.
와,
마인이 진짜 좋다, 이거.
마인은 안 막으시는데?
아, 이게 건물도 다 넣어! 심지어.
아, 뭐야, 이거 완전 폭탄 아니야.
땅, 안녕. 형이야.
아, 난 죽겠네.
그냥 끝내도 되겠다.
아, 다크까지 왔어?
이거 끝내고. 아, 예. 영호, 다리 그거 네모칸 맞네. 영호 일단 끝내고
아군이 공격받고
아, 뭐야, 이거.
봅시다. 제 테라는 상관없어.
부속 건물 완성.
어, 아이씨!
다 사라지는데?
아이씨! 아이씨.
아니, 마인을 다 사라졌는데?
뭐야, 이거. 뭐 하는 짓이요?
<laughs>
드라 네 마리가 단데? 마인 또 온다, 뒤에 벌써.
아이씨.
또 온다, 네 마리 또 온다.
영호 엘리! 뭐야, 이거 무적 무슨 저것처럼 움직여?
뭐야, 저거 진짜 벌써.
와, 벌써 너무 좋다.
나무 자칭? 아하!
와! 다크도 있네?
그럼.
<laughs>
<laughs> 영어는 끝났어.
아, 나 저거, 정성이 나 한 번 떴으면 좋겠다. 나 진짜, 나 훈수훈수다니 것 같은데.
어휴.
그래, 영어가 뜨면 엄청 좋겠네. 많이 뜨셩? 많이 뜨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어? 근데 이거, 그러게. 이거 같은 벌초끼리면 이거,
아씨.
연구 완료.
뭐야, 이거.
아씨.
애매하네.
<laughs> 아, 귀찮아 죽겠네, 이 짱놈 새끼 이거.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아,
아, 진짜.
괜찮아. 제 능력이 뭐 그게 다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영어는 끝났냐? 확실하냐?
아, 영어 끝났어. 라바가 터졌어. 그건 끝난 거지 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다 죽어줘? 형은 남는 게 돈입니다. 네? 형이에요.
끝났어, 끝났어.
아, 끝났어.
와, 레이스 떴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이씨.
끝났어요. 와, 깜짝 놀랐다.
와, 저거 진짜 좋다.
와, 초반에.
와.
와, 그러니까 저 vulture도 완전 사기지.
아, 미안해요. 너무 급해가지고 키지 못했어.
아, 7시 씨발.
아, 그래요.
아, 근데 진짜 엄청
고맙습니다.
아.
버티는데 너무 세더라. 와.
애들은 내 능력을 아예.